249명의 전문가가 선사하는 상상 그 이상의 감동. 엘타워의 특별함은 사람에 있습니다. Value, 공간 이상의 가치. 세계적인 건축 디자이너 귀도 스테파노니의 설계로 완성된 기품 있고 우아한 웨딩 공간. 풀 오케스트라의 웅장한 감동을 안겨주는 독일 전통의 파이프 오르간. 유럽 플라워 아트계의 천재로 손꼽히는 플로리스트 피터 반더 슬라우스와 비욘 크로네의 웨딩 플라워. 그리고 고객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세심한 배려의 손길. 엘타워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성의 인테리어와 걸맞는 수준 높은 웨딩을 위해 전문화되고 조직화된 인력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언제나 변화와 새로움을 추구하는 엘타워. 엘타워의 매혹적이고도 남다른 데코레이션 역시 높은 품격과 아울러 예식의 기쁨을 더하여 드릴 것입니다. 딜리셔스, 건강한 맛의 미학. 연회 서비스업 최초, 식품안전청의 HACCP 인증 획득. 대한민국 조리기능 한국인 1호 이철기 총주방장이 펼치는 황홀한 맛의 세계. 엘타워는 혁신적이고 깨끗한 시설, 신선한 재료와 정갈한 음식으로 최고의 만족을 드립니다.
Como eu vou fazer, meu amor?
예식 전 음식에 대한 사전 체크로 차별화된 맞춤형 웨딩 진행,
Deixa eu partir, não quero mais,
메뉴 개발 연구소 운영과 매달 정기적인 메뉴 테스트,
pra não mais sofrer.
O amor é poesia, te amar, viver sem os teus carinhos.
베이커리 전문 주방 공간 운영,
Não sei mais o que fazer. Os teus olhos silenciam o que restava do meu ser.
원산지 관리를 위한 식자재 구매 전담 직원 배치 등 고객에게 기대 이상의 만족을 드릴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해 만찬을 준비하고 있으며
Tinha uma vontade que esse amor me fez perder. Eu não sei mais o que faço, já não falo mais.
세계 요리대회에 출전하여 실력을 인정받은 67명의 조리 전문가가 다양한 조리법과 메뉴를 꾸준하게 개발하고 있습니다.
Ando pela praia esperando te encontrar.
Impression, 감동의 서비스. 엘타워는 품격 높은 시설뿐 아니라 고객에 대한 서비스 하나하나에도 그 명예를 이어갈 수 있도록 특별함을 추구합니다. 3년 이상 경력의 전문 상담 직원의 숙련된 진행과 함께 유일하게 국내 최초로 온라인 마이페이지를 운영함으로써 웨딩에 필요한 전반적인 준비사항에 관하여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케줄별로 전담 매니저가 늘 확인함으로써 하나뿐인 나만의 웨딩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엘타워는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서비스, 독창적이고 기억에 남을 서비스를 위해 새로운 시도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획 및 홍보 마케팅 담당 직원을 따로 두어 혼인 서약서, 부모님 감사 편지 등 다양한 컨텐츠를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폐백을 비롯 웨딩 당일 각 파트별로 직원을 배치하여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전문가에 의한 책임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일한 품질의 서비스를 지속하기 위해 직원들에게 매주 안내 및 행사와 관련된 서비스 전문 교육을 실시하고 있으며 eltower 전용 서비스 교육 컨텐츠인 스마일라인을 운영, 각 업장마다 활발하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Convenience, 편리하고 여유로운 웨딩.
무엇보다 웨딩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편의성입니다. 뛰어난 위치적 접근성과 초대형 주차장 보유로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자랑하는 엘타워는 설계부터 발렛 시스템을 반영하여 건물 입구에 차량 안내 및 발렛 서비스 직원을 배치함으로써 차별화된 호텔식 서비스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층으로 이어지는 에스컬레이터는 단일 건물에서는 시도하지 않은 파격적인 설계로서 오직 고객을 위한 엘타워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엘타워의 249명의 전문가가 고객의 빛나는 순간과 함께합니다. 마음과 정성을 다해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전해드립니다. 생애 가장 특별한 날을 위한 최고의 선택, 엘타워. 엘타워는 언제나 고객을 향해 있습니다. 엘타워.